대한민국 최고의 블록버스터 타워.
재밌게 봤고요.
펑펑 울었어요.
엄청난 스케일과 리얼한 컴퓨터 그래픽으로 연일 화제, 흥행 질주를 달리고 있는데요.
아, 너무 감동적이고요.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다 화이팅!
영화 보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관객들에게 큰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는 영화 타워. 타워의 인기 비결 그 첫 번째는 설경구, 김상경, 손예진을 주연으로 한 화려한 멀티캐스팅. 타워의 인기 비결 첫 번째, 배우들의 매력 속으로 빠져보시죠. 타워의 카리스마 소방대장 설경구. 대표 연기파 배우에서 충무로 흥행 보증 수표로 이미 영화 실미도와 해운대로 천만 관객을 동원한 흥행의 아이콘.
제발 한 번만요.
제가 소방대장이었는데 어, 요 불이 난 그 발화점을 예, 잡아야 되는 임무를 두고 저희 대원들과 이 발화점을 잡아야지 큰 불을 잡는다는 생각에 좀 무모하게 진입을 해서 발화점을 잡죠.
타워에서 소방대장 강영기 역을 맡아 엄청난 화마와 사투를 벌이는데요. 재난영화 전문 배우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열정적인 연기를 펼쳤습니다.
이거 세트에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불을 또 피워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유독가스가 빠져나가지 못해요. 세트장 안에서, 스튜디오 안에서. 그게 꽉 찬 상태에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독가스를 실제로 많이 마시게 돼요. 그래서 두통에 좀 많이 시달렸던 것 같아요.
타워를 위해 소방훈련까지 받으며 캐릭터에 완전 몰입한 설경구. 물불 안 가리는 열연으로 투철한 사명감을 가진 소방대장 역할을 백 퍼센트 소화했습니다. 타워 속 설경구의 연기 포인트는 바로 눈빛! 카리스마 절정의 연기는 물론 올겨울 대한민국의 큰 감동을 선사할 설경구를 영화 타워에서 확인해보시길. 타워의 부드러운 카리스마 손예진.
당신 때문에 결혼이란 걸 한 거고.
러블리와 섹시미를 넘나드는 연기 변신의 귀재.
타워스카이의 푸드몰의 매니저인 서윤이 역할을 맡았어요. 어, 살아남아야 하는 그 사투를 벌이면서 그 속에서 많은 이들에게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 상황을 헤쳐나가자라는.
하지만 분명히 살아서 나갈 수 있어.
최악의 참사 속에서도 삶의 희망을 놓지 않으며 위기 상황을 꿋꿋이 헤쳐나가는데요. 위험한 촬영 현장, 부상도 개의치 않으며 온몸으로 열연을 펼친 손예진. 여배우로서 감당하기 힘든 고도의 촬영인 불과의 사투도 대역 없이 혼신의 연기를 선보이며 완벽하게 재현합니다.
불과의 사투도 벌였지만 나중에 이제 물과의 사투도 벌이거든요. 물을 막 맞으면서 이제 막 쓰러지고 그런 것들을 찍으면서 너무 추웠고 힘들더라고요.
무려 오 톤의 물폭탄에 휩쓸리며 추위와 싸워야 했던 힘겨운 촬영. 재난 속에서도 빛나는 그녀의 미모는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카메라 앞에서만은 끝까지 투혼을 발휘하며 온몸으로 열연을 펼친 손예진. 그녀의 아름다운 연기를 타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타워의 묵직한 카리스마 김상경. 영화 화려한 휴가부터 호흡을 같이한 김지운 감독은 타워 대호 역의 김상경을 미리 염두에 두었다고 합니다.
스카이라는 이 고층 빌딩, 그 건물에서 시설 관리 팀장으로 있어요. 어, 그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그 제반 여건사항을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구조 활동할 때 굉장한 도움을 주게 되고, 서경우 씨랑 나중에 이제 소방관들이 찾아왔을 때 어떻게 보면 제가 길을 안내하는 입장이 되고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예, 제 딸이 있어요. 최악의 재난 속에서 소방대장 연기를 돕는 조력자 역할을 완벽히 해낸 김상경.
아, 막 화재가 너무 크게 일어나니까 붕괴가 너무 커서 거기서 뭐, 뭐 뒹구르고 뛰고 굉장히 심한 장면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촬영하면서 집에 들어와서 이제 샤워를 하게 되면은 온 몸에 그냥 멍이 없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유독가스로 가득 찬 세트장에서 파편에 맞는 부상까지 감수하며 열정적인 연기를 보여줬는데요. 지쳐가는 촬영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김상경. 따뜻한 인간미로 무장한 김상경의 매력이 영화 타워 속에서는 어떻게 비춰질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화 타워의 인기 비결 두 번째, 화려한 특수효과.
굉장히 씨지 비중과 씨지 양이 많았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여의도 도심에 위치한 대한민국 초고층 빌딩, 백팔 층 높이의 압도적인 규모와 거대한 위용을 과시하는 이 타워 스카이. 과연 실존하는 건물일까요?
실제 있는 건물은 아니고요. 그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서 가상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건물입니다.
압도적인 스케일의 중식당부터 백팔 층을 운행하는 엘리베이터까지 타워 스카이 내부의 완벽 구현을 위해 대규모 세트장만 스물여섯 개, 또한 특수효과 작업에 소요된 시간은
총 한 육 개월 걸렸죠.